롱빈터를 시작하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바나 서버에서 플레이하다 개처럼 멸망하고 접어버린 걸로 되어 있는 로시락입니다. 긴 말 필요 없습니다. 롱빈터에는 다양한 건축물들이 존재하고 여러 기지들이 존재하죠. 하지만 대부분의 기지는 공통점을 갖고 있고 그걸 알고 있는 털이범들은 오늘도 여러 집을 털고 다닙니다. 이 영상은 기지 건설을 좋아하시는 롱빈터 유저들에게 기지 방어에 관한 정보를 드리면서 그걸 적용한 제 기지를 예시로 보여드리는 영상입니다. 그걸 위해선 차례대로 본인 집의 영역에 관한 이해와 털이범들의 일반적인 수법을 이해해야 하니 간략하게 설명하면서 진입하겠습니다. 우선 여러분들이 알아야 할 가장 기본적인 정보는 집의 영역에 대한 거예요. 여러분의 집 영역 안에는 해당 집을 드나들 수 있는 인원, 그러니까 비밀번호를 공유받은 인원이나 팀 쉐어를 받은 인원들만 무언가를 짓고 해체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은 분들은 여러분의 영역에 아무것도 짓지 못하죠. 그리고 기지를 터는 방법은 전기톱으로 문이나 울타리를 파괴하는 방법도 있지만 계단을 이용해서 울타리를 넘어가는 방법도 있습니다. 높이가 얼마나 높은 건 딱히 상관이 없어요. 다 부수거나 넘을 수 있습니다. 포탑이 많으면 방어에 확실히 도움이 되지만 인원이 많으면 포탑을 기능정지 상태로 만들거나 포탑 사각지대를 이용해서 털면 그만입니다. 뭐 굳이 이런 방법이 아니더라도 다양한 시도를 통해 기지를 털거나 파괴할 수 있겠죠. 저는 그런 방법들로부터 완벽하게 제 기지를 지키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나름의 방법을 찾아냈어요. 지금부터 그 방법을 살짝 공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주의해주세요. 이 방법이라고 해서 여러분의 기지가 백 퍼센트 털리지 않는 건 아닙니다. 저도 알고 있는 게 한계가 있기 때문이고 어떤 버그가 있는지 잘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녀석은 그냥 이런 집을 짓고 사는구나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부턴 제가 지은 방어적인 집의 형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디자인은 포기했으니까 이 점은 양해해주세요. 공식 서버 기준 집은 일 인당 두 개까지 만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설계한 집은 네 개가 필요해요. 마음에 맞는 유저와 같이 사용하셔도 되지만 부계정으로 하나 더 구매하셔서 집을 늘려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죠. 우선 바닥에 포탑을 설치합니다. 저는 이 부근에 일렬로 세우도록 할게요. 이곳에 제가 설치한 이유는 간단해요. 이 영역은 제 집터이기 때문에 비밀번호 공유가 되지 않은 다른 유저는 일반적으로는 이곳에 아무것도 설치할 수가 없습니다. 울타리를 부수지 않고 침입하는 방법 중에 계단이 있기 때문에 이것을 방지했습니다. 추가적으로 포탑이기 때문에 울타리처럼 파괴하는 것도 불가능하죠. 하지만 일 층만 쌓는다고 해서 완벽하게 막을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일반적으로는 막을 수 있겠지만 스피드가 삼십 퍼센트 빨라지는 이 약을 먹고 달리면 어떻게 되나 한번 보시죠. 네, 뚫렸습니다. 설마 이렇게까지 털러 오실 분들이 있을까 싶지만 뭐 내부에 먹을 게 좀 많다거나 파괴가 목적이라면 막을 수 없는 게 현실이에요. 그걸 방지하려면 포탑 위에 포탑을 설치해서 이 층 구조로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저는 혹시 모르니까 최대 높이로 한 층 더 쌓겠습니다. 그럼 이런 모양이 완성되죠. 총으로 뚫리지도 않고 일반적인 방법으론 넘어오는 것도 불가능한 구조입니다. 그리고 지붕을 타고 오는 분들도 가끔 계시기 때문에 지붕에 대한 방어도 해줍니다. 롱빈터의 지붕에는 몇 가지 특이한 점이 있어요. 지붕의 왼쪽은 쭉 미끄러지는 지형이지만 굴뚝에 있는 부분은 이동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방법으로든 지붕으로 올라가기만 한다면 이 포탑벽은 쉽게 뚫리게 되어 있습니다. 이걸 방지하기 위한 방법도 당연히 포탑이죠. 우선 삼 곱하기 삼 화분 다섯 개와 평평한 화분 두 개를 준비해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쌓아주세요.
다 쌓으셨으면 그 위에 포탑을 설치하면 되는데 이런 높이 제한에 걸린다고 뜨는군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왠지 모르겠지만 이거 <laughs> 설치가 됩니다. 네, 왠지 모르겠지만 설치가 돼요. 어쨌든 이렇게 설치해주시면 지붕에서도 이곳으로 넘어오지 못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집의 윗부분과 아랫부분은 크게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남들이 무언가를 쌓고 넘어오기엔 너무 먼 거리기도 하고 넓히려 하면 포탑의 수가 더 많이 필요해지기 때문이에요. 그냥 적당히 일 층 정도만 쌓아주시고 집 위쪽은 이 층으로 쌓아주시면 넘어올 수 없을 겁니다. 출입은 이 포탑을 설치했다가 해체했다가 하시면 되는데 혹시나 멀리서 공격할 걸 대비해서 앞쪽에 울타리를 설치해놨습니다. 뭐 일단 여기까지가 이번 시즌의 제 집이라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아무튼 제가 영상에 넣었던 영역에 대한 이해와 침입을 방지하는 목적의 기지 건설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혹자는 말할 수도 있을 겁니다. 비현실적인 기지라거나 자판기 버그를 이용한 집이라고 말이에요. 혹은 디자인적으로 꾸지다고 말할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전 그런 건 잘 모르겠어요. 이 정도로 짚지 않으면 발 뻗고 살 순 없고 디자인보단 보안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굳이 버그가 아니더라도 정말로 노력한다면 포탑은 많이 모을 수 있습니다. 어, 물론 그만큼 많은 노력을 해야 되지만요. 아무튼 뭐 포탑이 곧 안전입니다. 더 많은 포탑을 만들고 모아서 전 시즌에서 했던 것처럼 하면 좋겠네요. 그럼 이쯤에서 로시락의 롱빈터 건설팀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평화로운 롱빈터 생활 되시길 바라며 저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빠이요.